오늘 일본의 다케다 제약이라고 하는 일본에서 가장 큰 제약회사가 우리나라 셀트리온에게 아시아 지역에 대한 다케다 제약의 의약품 판매 사업권을 넘겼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이 그 사업권을 이제 인수한 건데요. 그 금액이 이억 칠천팔백만 달러에 이릅니다. 어, 원화로 치면은 삼천삼백이십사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규모가 얼마나 큰 규모냐면은 셀트리온이 지난해 전체 토탈 당기 순이익이 이천구백팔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작년 전체 순이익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이 사업을 인수한 것인데, 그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등 이게 계열사들이 아마 그 같이 인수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도상으로 나옵니다. 지금 우리나라 업, 그 매체에서 뭐 다케다 제약을 품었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던데 이건 좀 무책임한 뉴스고요. 어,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다케다 제약이 어, 오티씨 사업에서 예, 손을 떼는 그런 일환의 하나로 셀트리온의 이 사업을 매각했다라는 뉴스가 예, 신뢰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셀트리온의 뭐 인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케다 제약이라는 회사가 일본 최대의 제약회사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어, 가장 유명한 제약회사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당연히 오랜 기간 신약 개발도 이뤄낸 업체인데 이 업체가 지금 국내에서 이제 손을 떼고 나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 다케다 제약이라는 그 오티씨 판매 법인이 있는데 이 사업을 이제 손을 떼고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비슷한 뉴스가 한 이 주 전에 있었지요. 닛산이 예, 국내에서 사업을 포기하는 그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이제 관련된 동영상 여기 위에 언급을 했지만 두 업체 모두 공통적으로 어떤 현상이 있냐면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닛산도 그렇고 다케다 제약도 그렇고 지금 두 업체의 지난 오 년간의 주가를 보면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 여러 개 기업이 있지만 이 두 개의 기업이 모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자동차 업체인 닛산의 경우는 전 세계적인 그 자동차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라는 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다케다 제약 같은 경우는 일본이야말로 노령 인구가 굉장히 많고 제약업에 대한 수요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하였다. 이거는 굉장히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는 그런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 눈에 띄게 일본의 주요 기업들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어, 그야말로 뭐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나라, 뭐 이제 이런 이미지였다가 이제는 하나 둘씩 한개 사업을 정리하는 그런 상황이 일본 기업으로부터 목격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인식이 된다. 예사롭지 않은 시그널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닛산과 다케다 제약이 한국에서 사업을 철수한 것, 그 이면에는 주가의 하락, 주요 사업 부문에서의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사업이 늘어나고 그 사업의 일부가 지금 국내에서 손을 떼고 나가는 이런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일본의 경기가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 붕괴의 조짐이 아닌가라는 해석도 그렇게 틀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지는 나라, 좋아지는 기업이 있는 반면 그 반대로 나빠지는, 과거의 영예를 뒤로 한 채 굉장히 업황이 좋지 않아지는 그런 시그널에 보이는 기업, 그런 국가는 당연히 투자의 대상에서 제외를 해야 된다. 지금의 일본 기업들에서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